안녕하세요. 지플레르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튤립과 프리지아를 이용한 꽃바구니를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바구니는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첫날 선생님 책상 위에서 봤던 꽃바구니를 기억에서 좀 꺼내봤는데요. 그날 굉장히 떨리고 낯선 환경에 좀 두려웠는데 교실 안에 들어갔을 때 향기가 너무 가득한 거예요. 그때 선생님이 이 향기가 프리지아 향기라고 알려주셨고, 그때 어떤 그 풍경이 한 장의 사진처럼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 있어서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볼까 해요. 재료부터 함께 보시죠. 자, 먼저 바구니를 준비하고요. 제일 먼저 명자란을 가지고 바구니의 어, 사이드 부분을, 주변 부분을 빙 두르듯이 채워줄 거예요. 가운데 부분은 좀 낮게, 그리고 가해 부분은 조금 높게 이렇게 꽂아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메인 꽃 중에 하나인 튤립을 어, 바구니에 가득 채워줄 거예요. 튤립을 꽂을 때는 어, 약간 높이, 높낮이를 좀 두고, 그리고 얼굴의 방향을 조금씩 틀어가면서 꽂아주면 훨씬 생동감 있는 기분이 들죠. 자, 수선화인데요. 수선화 같은 경우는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오아시스에 꽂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아시스에 넣을 때는 끝부분을, 아주 줄기의 끝부분을 잡고 오아시스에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잘 꽂아주는 게 중요하죠. 자, 오늘 향기의 주인공 프리지아를 가득 꽂아줄게요. 나중에 피었을 때 향기가 아주 가득히 퍼질 수 있게요. 좀 낮게 어, 사이사이를 메워주는 느낌으로 채워주고요. 그리고 오늘 소재로 또 냉이를 가지고 왔는데요. 냉이 같은 경우는 요즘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소재이고, 어, 잎이 작으면서도 좀 생동감이, 리듬감이 좀 있어서요. 부담 없이 아마 꽂기가 편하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조팝을 꽂아서 마무리 해볼게요. 얼굴이 큰 꽃들 사이에서 좀 공간을 메워주기도 하고 수선화와 색감을 좀 이어주기도 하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
이제 오월부터는 아이들이 학교를 갈 수 있을 거라는 기사를 봤어요. 이제 아직 뭐 모든 게 다 정리된 건 아니지만 새롭게 뭔가 시작하려는 분들도 많을 거고요. 자, 그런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어, 프리지아 향기가 가득한 꽃바구니 선물해 드리고 싶어요. 어, 잘 될 거라고요. 잘할 수 있을 거라고요. 당신의 시작을 응원한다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요. 자, 오늘 제 추억 속의 꽃바구니 함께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에 예쁜 꽃으로 다시 여러분 만나러 올게요. 감사합니다.